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한일 톱텐쇼에서 화제가 된 김다현의 첫 MVP 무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경연의 차원을 넘어 한국과 일본 음악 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제 막 15세의 나이로 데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존재감은 무대 위에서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일본 관객들 사이에서 놀라움과 찬사를 이끌어냈고, 그 순간을 함께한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는 두 나라의 음악 문화를 연결하는 새로운 플랫폼으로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MVP로 선정된 김다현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독창적인 감성을 뚜렷이 드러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곡 플레이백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강렬한 감정선이 조화를 이루는 곡으로 김다현은 이를 완벽히 소화하며 마치 곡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감정 표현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관객들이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하나의 이야기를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나이를 초월한 깊이를 보여주었고, 무대장악력 또한 관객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일본 팬들 사이에서 김다현에 대한 호평이 이어졌고, 그녀의 퍼포먼스는 일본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깊은 감정 표현과 섬세한 곡 해석력은 많은 이들이 15세라는 어린 나이를 믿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일본 음악계의 상징적인 인물인 시마타니 히토미와의 경쟁에서도 그녀가 주눅들지 않고 자신만의 에너지로 관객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시마타니 히토미는 일본 레코드 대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는 베테랑 아티스트로 일본 음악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하지만 김다현은 이러한 경력의 벽 앞에서도 자신만의 신선함과 풋풋한 매력으로 무대를 채웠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기존의 틀을 깨고 자유로운 에너지를 보여주었으며 일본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반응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김다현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고 관객과 소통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이가 있었고 그 속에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겪고 느꼈던 감정들이 스며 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의 김다현은 수줍은 미소와 함께 진심을 전하고 싶다는 소박한 목표를 이야기하며 팬들에게 더 큰 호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겸손함은 그녀를 단순한 신예가 아닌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김다현의 성공을 넘어 한일 음악 교류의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한국 팀과 일본 팀이 각자의 색깔과 개성을 보여주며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한 무대였습니다. 김다현은 한국의 정서를 담아 일본 대중음악의 섬세함과 조화를 이루며 양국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한류와 일본 전통음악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공연에서 단순히 재능 있는 참가자가 아니라 한국과 일본을 잇는 교량 역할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이었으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두 나라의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한 그녀의 음악적 시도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창의적인 접근은 그녀가 단순히 한국의 가수가 아닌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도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함과 대담함을 보여주는 사례로 그녀가 가진 음악적 잠재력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독창적인 무대를 통해 양국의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이로 인해 관객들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 소통하고 문화적 다리를 놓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환호와 기대는 그녀의 무대에 대한 감동을 넘어서 앞으로 그녀가 써내려갈 음악적 여정에 대한 무한한 응원을 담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이룬 성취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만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김다현의 활동은 한일 음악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는 점에서도 특별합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넘어 공감과 연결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음악적 성과를 넘어 문화적 의의를 갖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한일 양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무대와 한일 음악 교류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성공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전통과 현대를 결합하여 독창적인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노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하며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활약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로 세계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의 일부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 큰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관심과 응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일 음악 교류와 더 나아가 세계 음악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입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그녀가 선사할 멋진 음악적 여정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